네, 3월 2일 0시 3분입니다. 날짜가 지났습니다. 네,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썸네일 보셨죠? 네, 구름대를 일단 통과해야 지수도 살고, 네, 우리도 산다. <laughs> 네, 네. 삼성전자를 뭐 지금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이런 걸 이제 보는 영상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볼까요? 네, 삼성전자는 작년 7월 달에 이미 제가 이 영상 말미에 그 영상 올려드릴게요. 링크로 찾아보시면 있어요. 아니면 그냥 따블맨TV에다가 유튜브에다가 따블맨TV 치고 삼성전자 이렇게 치시면 작년도에 삼성전자 차트 분석한 영상들이 한 4개인가 정도 있어요. 5개. 우리는 작년 7월달, 8월달, 9월달에도 삼성전자는 매수하면 안 됐죠? 왜 그래요? 삼성전자는 월봉으로 curved handle, 네, 패턴에다가 지금 작년도 7월달, 8월달, 9월달에는 뭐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판때기. 네, 여기에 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판때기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매수 타점은 2020년 1월달의 고점인 62,800원이 삼성전자의 매수 타점이다. 네, 네. 야, 이 멍청아, 따블맨. 야, 지금 6만원이고 58,000원인데 이게 62,800원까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면은 이미 다 시세가 나왔을 텐데 아니죠. 네. Curved handle 패턴에서는 여기를 돌파하면 시세를 주면 시세를 충분히 줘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한창 올라갈 때도 삼성전자는 95,000원까지가 맥시멈이니 95,000원 이전에는 다 매도를 하자. 앞에 영상에 다 있어요. 네, 네, 95,000원. 그래서 96,800원까지 갔다가 무너졌는데 지금 삼성전자를 뭐 이 위에 신규로 이 위에, 그러니까 아무리 여러분들이 보기에 잘 가고 있어도 일단 매수 타점에서 10% 20% 넘어간 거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삼성전자의 매수 타점은 작년 7월 달부터 작년 7월 여기 때부터 62,800원을 돌파할 때만 삼성전자의 매수 타점이고 만약에 62,800원을 돌파하지 않으면 삼성전자는 살 수가 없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95,000원 되기 전에 다 팔아야 돼요, 얘는. 그런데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머릿속에 나는 차트 분석이고 나발이고 관심이 없고 일단 삼성전자가 언제 다시 한번 반등을 하겠느냐라고 궁금하시겠지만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게 삼성전자가 무너지면 지수도 무너지고, 네, 올해 농사는 끝이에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무너지면, 지금 무너지는 거는 이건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계좌가 마이너스일 뿐이지 지금 삼성전자가 받고 있는 조정은 정상적인 조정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수랑 뗄 수 없어요. 작년에 10월 말에 그렇게 지수가 안 좋았을 때 우리가 앞에 영상에 남아 있어요. 10월 이때죠? 네. 코스피 지수를 보면 코스피 작년 10월 말일로 돌아가 볼게요. 작년 코스피 지수가 2020년 10월 30일 날 마이너스 2.5%가 빠졌어요. 이날 장대 음봉 이거 하고 이날도 난리 났어요. 하지만 우리는 네, 이날 증시는 바로 반등할 수 있다. 왜? 삼성전자 때문에. 삼성전자의 10월 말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냐면, 네, 삼성전자 2020년 10월 28일, 10월 29일 갭으로 하락했죠. 그러면 이 갭 메꾸러 분명히 갈 것이다. 그래서 갭을 메꾸러 가면서 어느 정도 지수가 올라오게 되면 코스피가 11월 1일로 돌아가 볼까요? 네, 11월 1일 네, 바로 반등을 해서 여기에 단기 추세선을 뚫으면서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아예 무시하고서는 네, 뭐 지수의 반등을 드라마틱한 반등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삼성전자가 중요한 거예요. 네, 삼성전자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삼성전자를 해체하겠다는 사람이 지금 차기 대선 지지율 1위예요. <laughs> 네? 아, 다들 주식을 안 해서 그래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아무튼 네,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삼성전자가 무너지면 우리는 우울할 수밖에 없죠. 네. 지금 삼성전자가 일단 일목균형표상에 요 차트를 갖고 와볼게요. 네, 일목균형표상에 구름대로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지금 내가 지금 따블맨 삼성전자를 96,000원, 95,000원, 93,000원, 92,000원에 물려 있는데 이게 지금 원상복구가 가능한 걸까? 물을 탈까? 그거를 논할 때가 아니라 일단 삼성전자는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 안에서 탈출을 해야 돼요. 그게 제일 급선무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수의 반등을 알 수 있는 시그널은 두 가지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아까 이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단기 추세선을 뚫어야 되고, 두 번째는 삼성전자가 일단 네, 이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도 3월 초에는 이 구름대 안에서 혼조세를 보이다가 이렇게 보이다가 네, 구름대가 얇아지는 이때쯤에 튀어나오기를 기대하겠죠? 그렇죠? 아니, 무너질 거였으면은 요 라인 안 만들고 그냥 무너졌어요. 네, 네. 지금 요 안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으니까 뭐 그 전에 일찍 올라오면 좋겠고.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 지수는, 삼성전자의 주가는 코스피 지수랑 완전히 별개로 떼어놓을 수 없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느 정도 복구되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삼성전자가 잘 되기를 바라야 돼요. 네? 자꾸 뭐를 해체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왜 자꾸 해체를 좋아해? 폭파를 좋아하고. 네? 쟤네들은 폭파도 엄청 좋아해요. 폭파, 해체. 여러분 그 영화 보셨어요? 그 리차드 기어랑 줄리아 로버츠가 나오는 프리티 우먼. 네? 그 리차드 기어는 백만장자인데 줄리아 로버츠는 창녀예요. 그런데 이제 백만장자가 창녀랑 이제 사랑을 맺는 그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리차드 기어는 네, 회사를 다 쪼개서 팔아먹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줄리아 로버츠는 뭐예요? 취미가 벽돌 쌓기, 블록 쌓기, 뭘 만드는 걸 좋아하고, 네, 부수는 걸 싫어해요. 그런 줄리아 로버츠에게 리차드 기어가 마음을 뺏긴 거예요. <laughs> 네? 아, 이뻐서 마음이 뺏긴 거예요? <laughs> 자, 네. 아유, 그래도 네, 미국의 그 각본을 쓰고 각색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큰 어떤 그 우리 사회의 그 통념에 어긋나는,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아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영화를 만들지 않겠죠? 네. 뭔가 만들고 발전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자꾸 해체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럼 외국인이 투자를 하겠냐고. 삼성을 해체하겠다는데. 네? 여러분, 이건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기본적인 얘기예요. 잘 나가는 애가 있으면 밀어줘야 돼요. 네? 올림픽 금메달이 다야? 이런 식의 접근이 안 되고, 잘하는 운동선수가 있거나 공부를 잘하는 애가 있으면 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물심양면으로 밀어줘야지. 야, 네가 너무 잘하니까 못하는 애들이 우울해하잖아. 못하는 애들을 더 잘해주면 뭐 그렇다고 뭐요? 네? 이런 얘기 하지 마요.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삼성전자는 일단 구름대를 위로 올라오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작년 10월 말에 어떤 증시의 반등 시그널을 본 가장 단초는 삼성전자가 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그 하락을 갭으로 떨어진 그 하락을 메꾸러 갈 것이다. 삼성전자가 그 하락을 메꾸러 갈 거기 때문에 증시는 반등이다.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반등했잖아요. 오케이? 네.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가 지금 뭐 보러 가는지 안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전체가 더 중요해요. 네? 아니, 가겠죠. 뭐 무너지겠어요. 무너지면 뭐 다 같이 한강 가야죠. <laughs> 네? 네. 삼성전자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거예요. 네, 간단한 내용입니다. 지금 구름대를 일단은 이 안에서 빨리 탈출하는 게 가장 급선무다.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전에 했었던 그 영상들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오늘 모든 영상의 마지막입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